네, 선선한 가을 바람이 이제 아침 저녁으로 불고 있습니다. 계절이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그렇게 계속 변해갑니다. 사람도 돈도 명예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니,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흔들리고 정말 급변하는 세상에서 살면서 영원히 변치 않고 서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 위하여 오늘 예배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들에게 언제 어디서나 우리 하나님의 따뜻한 숨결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 대장정, 오늘은 이사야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은 크게 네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모세 오경, 역사서, 시가서, 그리고 예언서입니다. 태초부터 출애굽까지의 기록인 모세 오경, 또 가나안 정복을 시작하여서 이스라엘 왕국의 멸망까지를 서술한 역사서, 그리고 여러 문학 작품들을 모은 시가서, 이걸 지난 주일까지 살펴보았고, 오늘부터 이제 마지막 파트 예언서 말씀들이 시작이 됩니다. 아, 그러면 아, 벌써 구약이 다 끝나는가? 아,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끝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어, 예언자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예, 너무 많아서 어, 예언서는 아, 그 분량에 따라서 대선지서와 소선지서로 그렇게 또 구분되어지기도 합니다. 자, 예언서의 시작을 알리는 이사야서는 이사야 선지자의 이름이면서 또 그가 기록한 성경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이사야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스, 아, 이사야는 남유다 왕국에서 사 대에 걸쳐서 어, 왕을 섬기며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웃시야, 요담, 아하스, 그리고 히스기야 왕을 거치며, 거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증거했습니다. 아, 이 이사야가 사역하는 기간 동안 두 번에 걸친 커다란 전쟁이 있었습니다. 아, 또 외부의 공격뿐만이 아니라 그 국내 내부적으로도 타락한, 그래서 나라의 운명이 풍전등화, 바람에 흔들리는 촛불과도 같았습니다.
사악한 왕이었던 아하스 시대에는 거의 침묵을 지켰고, 어, 마침내 히스기야의 아들이었던 므낫세가 왕위에 올랐을 때는 우상을 숭배하는 그 왕을 책망하다가 널판지에 묶여서 톱으로 이렇게 켜면서 그렇게 죽임을 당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어, 특별히 마음이 이렇게 힘든 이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마도, 아마도 이사야 자신이 그렇게 험한 세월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또 많은 위로와 격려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사야서는 모두 육십육 장까지 있는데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가 일 부, 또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가 이 부입니다. 이렇게 보면 분위기나 문체나 주제도 조금씩 좀 달라서 같은 이름을 가진 두 명의 이사야가 기록했다라고 하는 연구도 있습니다. 아무튼 일 부에서는 주로 심판에 대한 말씀들이 많이 나오고 이 부에는 회복과 구원에 대한 말씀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인용하셨던 말씀들 중에 이사야 말씀도 빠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중요하고 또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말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사람들의 얼굴이 다 다르듯이 사람들의 성격도 다 다릅니다. 그 어떤 사람과는 굉장히 쉽게 친해지기도 하는데 또 어떤 사람과는 이렇게 친해지는 게 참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사귀는 것이 가장 힘이 드십니까? 지금 이렇게 한번 추려보면 성격이 급한 사람과 사귀는 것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 앞뒤 재지 않고 급하게 말하고 급하게 행동하는 사람은 그만큼 실수가 많고 또 감정적으로 이것들을 반응하기 때문에 이게 관계가 오래 지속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말이 많은 사람도 참 힘들게 합니다. 말을 많이 하다 보면 불필요한 말들을 너무 많이 합니다. 또 그런 많은 말들 때문에 관계도 꼬여버립니다. 말 때문에 힘든 일이 생깁니다. 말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또 이렇게 말만 많습니다. 이것저것 다 참견하고 막 얘기하는데 정작 필요한 순간에 본인은 쑥 빠져버립니다.
또한 자기만 아는 이기적인 사람도 힘듭니다. 남을 배려하지 않고 아주 자기만 늘 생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 만나면 약간 화가 좀 납니다. 어, 어떻게 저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 깜짝 놀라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사실은 다 또 이기적인 유전자가 다 있어서 이렇게 give and take가 이렇게 잘 되는 관계가 아니면 본능적으로 그런 사람을 약간 멀리 하기도 합니다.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냥 말만 하면 자꾸 이렇게 속을 긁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아주 교만하고 이렇게 함부로 얘기하고 사람을 깔보고 뭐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이 힘들까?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 참 힘듭니다. 어떤 날은 정말 착해 보이는데 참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어느 날은 그 착해 보였던 얼굴에서 입에 담을 수 없는 막 쌍욕이 터져 나오고 이렇게 뻔한 거짓말을 아주 태연스럽게 하는 경우를 보면 뭐 답이 없습니다. 신앙적으로도 어떤 날은 정말 너무나 신실한 말들을 막 쏟아내는데 어느 날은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그렇게 말하고 행동합니다. 어, 하나님도 이렇게 헷갈리실 것 같습니다. 얘가 나를 믿는 건가, 믿지 않는 건가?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입으로 나오는 말에는 쉽게 흔들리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마음의 중심까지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런 속을 알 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 보고 계시는 하나님은 또 얼마나 답답하실까, 속상하실까, 안타까워하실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의 절기 때만 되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부심으로 누가 보더라도 경건하고 거룩하게 하나님의 성전을 찾지만 평소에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들을 아무렇지 않게 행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까맣게 잊고 살아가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왔다 갔다를 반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사야 선지자의 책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날에 유다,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예, 모든 사람에게는 다 그날이 있습니다. 아, 그날은 최종적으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기도 하지만 이 땅에서도 그 수많은 그날들이 있습니다. 학생들에게는 학창시절을 끝내는, 졸업하는 날이 있고, 직장인에게는 마지막 출근이 되는 퇴직하는 날이 있습니다. 사업을 하는 분들은 이제 사업을 정리하고 은퇴하는 날이 있고, 어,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장하여서 부모의 품을 떠나는 날이 있습니다. 어, 저와 같은 목사에게는 마지막으로 어, 설교하는 날도 있을 겁니다. 아, 그날에는 아, 지난날의 그런 삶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그 기억과 추억을 마음에 품고 그렇게 떠나게 됩니다. 그날에, 그날에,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노래를 부르는데 그 이유가 하나님께서 견고한 성읍이 되셨기 때문이라고 오늘 이사야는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목회 칼럼에도 썼지만 어제가 나인원원 이십 주년이 되어서 각종 매스컴에서 어, 그, 어, 그날을 재조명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힘센 나라는 뭐 단연 미국입니다. 미국에서 뉴욕은 경제의 중심이고 워싱턴 디씨는 정치의 중심입니다. 미국이 자랑하는 미국의 자존심이 그날 허무하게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아, 미국도 이제는 안전하지 않구나. 사람들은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와 내 가족을 위험한 순간에 지키기 위해서 총을 구입하는 사람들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아, 그런데 그 이후에 총기 사건 또한 급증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은 더 이상 안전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계를 강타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작은 바이러스에 전 세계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 우리는 지금 그렇게 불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불안함을 없애기 위해서, 사실은 잊어버리기 위해서 다른 것을 이렇게 의지합니다. 어떤 분들은 지나치게 열심히 일합니다. 이런 사람을 우리가 워콜릭이라고 부릅니다. 어떤 분들은 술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알코올릭이라고 부릅니다. 뭐 그 밖에도 뭐 도박이나 아니면 음식이나 아니면 뭐 성욕이나 모두 다 보면 불안함을 좀 잊어버리기 위한, 잠시 잠깐이라도 잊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시도들입니다.
그러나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환경에 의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주변 환경이 전혀 이렇게 불안함을 주지 않는 너무나 평온한 상태라 하더라도 우리 인간은 본질적으로 불안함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오래전 어느 대기업의 씨이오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업이 안 될 때는 안 돼서 불안하고 잘 될 때는 잘 돼서 너무 불안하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이사야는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견고한 성읍이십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벽돌 삼아서 성벽과 외벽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안할 수 있습니다. 평안은 인간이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편하게 갖자, 겁내지 말고 떨지 말자, 아무리 자기 자신에게 타이르면서 이렇게 평안해지려고 노력해봐도 우리 인간 스스로 그 평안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평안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성경은 그렇게 가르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벽돌 삼아 성을 만드시겠다고 합니다. 구원이 이렇게 견고한 성읍이 될 수 있는 그 이유를 이 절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그 구원의 성문을 열면 의로운 나라가 들어옵니다. 의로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의 마음 문을 활짝 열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 안으로 들어옵니다. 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건 다스림의 개념입니다. 누가 다스리느냐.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는 것만큼 견고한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감싸고 있는 하나님을 먼저 이렇게 무너뜨려야 그 나라가 무너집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무너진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 절에서 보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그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그래서 이 심지가 견고한 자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뿌리가 견고한 자, 한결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는 믿음의 자세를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주님께서 그러한 사람들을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 말씀합니다. 아, 이 부분은 우리 옛날 성경을 보면 조금 더 마음에 와닿습니다. 거기서는 평강에 평강을 더해 주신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렇게 평강을 두 번 강조하는 것은 이게 뭐 잠시 잠깐 일시적으로 불완전한 평안이 아니라 영원하고 완전한 평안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왜, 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한결같은 사람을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십니까? 그 다음 단어가 중요합니다. 지키시리니 다음에 무슨 말이 나옵니까? 이는, 이는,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심지가 견고한 자를 주께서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시는 이유는 그가 주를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주님을 신뢰해야 하는가? 우리 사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우리가 영원히 신뢰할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반석이십니다. 조금 신뢰하고 잠깐 반석이 되어 주시는 게 아니라 영원히 신뢰할 대상이시며 영원한 반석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이렇게 잠깐 내 기분에 따라 잠시 잠깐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영원히 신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영원한 반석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 이 완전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믿으면서도 심지가 견고한 신앙의 자세를 가지지 못해서 하나님의 평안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경험하지도 못한 채 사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으로서는 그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다 주셨는데 그것을 누리지를 못하니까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왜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사람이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단지 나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거나 고통을 덜어주시는 분, 한 그 정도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을 믿기는 믿습니다. 저도 믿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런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 삶 전체 영역에서 나를 다스리시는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천국에 가게 하시는 분, 또 가끔 문제가 있을 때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해결사 정도로만 생각하니까 그 하나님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예전에 싱크대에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물이 새서 업체를 찾아서 전화를 해서 와달라고 했습니다. 약속한 날 정해진 시간에 직원이 와서 그 싱크대를 고쳐주었습니다. 제가 이제 집주인에게 얘기해서 일단은 제가 먼저 돈을 지불했습니다. 그 직원과 아주 기분 좋게 굿바이 하면서 인사를 나누고 헤어졌습니다. 그 직원의 의견은 전혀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이후로도 그분에게 전화해서 이것저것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그분에게 우리 아이들의 자녀교육 문제에 대해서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저희 집에서 저희와 함께 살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와서 자기 할 일을 한 다음에 보수를 받고 떠나갔습니다. 그것이 그분의 잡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과 아주 비슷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어떤 문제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 해결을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평소에는 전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지 않습니다. 같이 살지도 않습니다. 같이 살면 굉장히 부담스러워야 합니다. 삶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알아서 살다가 문제가 생기면 전화를 겁니다. 하나님, 언제 와 주실 수 있습니까? 문제가 해결되면 마치 수리를 끝낸 그 서비스 직원에게 돈을 지불하듯이 적당하게 헌금을 내거나 아니면 봉사를 하거나 그러면서 내가 할 일은 다 했다 생각하면서 다시 예전에 자기의 모습대로 자기 멋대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살지 않으시고 나의 결정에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고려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냥 필요할 때만 불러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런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심지가 견고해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시는 것을 전혀 누릴 수 없는 겁니다.
내 삶을 주님께 전부 내어드리는 결단 없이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자기가 자기 삶의 주인 노릇하면 좋을 것 같지만 또 실제로 일이 잘 풀릴 수도 있지만 그러나 평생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이 따라다닙니다. 거기에서 해방되지 못하고 계속 그것을 갖고 살아갑니다. 일이 잘 풀릴 수도 있습니다. 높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돈 많이 벌 수도 있습니다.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과 불안과 염려, 두려움 가운데에서 해방되지 못하고 그렇게 살다가 허무하게 인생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다는 건 절대로 손해보는 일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것이 가장 최고의 길이고 최선의 길입니다. 주님을 신뢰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 맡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심지가 견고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진짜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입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우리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 대장정, 오늘 이사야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가 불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견고한 성읍이 되어 주시고 성벽과 외벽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영원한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신뢰하면 우리의 마음에는 내 주변 상황들을 뛰어넘는 하늘의 평안으로 넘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이 어둡고 또 원하는 대로 되어가지 않더라도, 상황이 계속 답답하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 앞에 깊은 바다나 높은 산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을지라도 그것 때문에 우리를 절대로 두려움의 포로가 되게 하지 못합니다. 그것들보다 훨씬 더 크신, 아니 그것들을 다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견고한 성읍이 되어 주시며 영원한 반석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반석이신 주님을 영원히 신뢰하면서, 그래서 심지가 견고한 자로 살아가서 어떠한 상황이든지 평강에 평강을 더하여 누리는 우리 그린빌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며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이 시간 오늘 이사야서 말씀 통해서 아, 정말 심지가 견고한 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견고한 성읍이 되시며 영원한 반석이 되어 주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내 삶의 온전한 주인으로 모시고 또 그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저는 그렇게 좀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맨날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멋있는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같이 이 시간 우리 이사야서 말씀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이 시간으로 주님 저희에게 주장하여 주셔서 아버지 한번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로 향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여러 가지 것들 이렇게 하고 하면서 자꾸 하나님 자꾸 우선순위에서 멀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정말 온전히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 주님 저에게 도와주시고 저에게 도와주시고 주님 거룩함을 가지고 하게 도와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 거룩한 성령으로 저희를 덧입혀 주시고 주님 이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말씀 가운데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소서. 사랑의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을 믿는데 좀 정말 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대충 그냥 하나님 마치 이렇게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하는 것처럼 내가 필요할 때만 찾는 분이 아니라 온전히 내 삶을 이끌어 가시고 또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온전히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이 보여지게 하시고 그 은혜가 경험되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심지가 정말 온전히 주님께로 잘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그런 한결같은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오.